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오디오테크니카의 LP60XBT 턴테이블, 블랙 색상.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즐거운 음악 감상을 시작하세요. 자동 작동 기능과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함까지 훌륭한 음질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오디오테크니카 입문용 턴테이블과 헤드폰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건메탈 디자인에 21% 할인까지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경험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오디오테크니카 ATH-TWX7 완전 무선 이어폰 블랙 24% 할인된 가격으로 뛰어난 음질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17만 9,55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오디오테크니카 ATH-TWX7 리치 화이트 무선 이어폰. 뛰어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풍요롭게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최상의 경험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오디오테크니카 올 화이트 한정판 턴테이블. 특별한 10% 할인 혜택으로 만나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음악 감상의 즐거움.